나의 꿈 나의 모든 것 어여쁜 옷 한 송이. 엄마 머리 좀 비켜봐봐. 그치, 아들 돈 벌러 가잖아. 그럼 고마워요 선생님. 뭐 2만 원씩이나 주시고. 나는 135 친구를 좋아하는데 하나 더 주셔. 응, 괜찮아? 내 마음 알려나 어여쁜 내 마음을 달님은 내 마음 알겠지. 허전한 이 마음을 너와 나의 두 마음. 아이고 고마워요. 악수 한번 해줘. 약속인데 나만을 홀로 두고서 저 멀리 떠나갔나. 젊음아 허전한 내 꿈 다시 길을 비켜라. 그치? 고마워요. 와 나의 영원한 젊은 미소 밝은 내 약속하리라. 요쪽 구석이 좀 문제네. 박수! 그치? 너와 나의 두 마음 영원한 약속인데 나만을 홀로 두고서 저 멀리 떠나갔나. 젊음아 퍼져라 내 꿈 다시 피어나면. 안 주셔도 되는데. 너와 나의 영원한 젊은 미소 밝은 내 약속하리라.
어디 어디? 예. 아이고, 선생님 감사합니다. 예, 열심히 살게요. 악수 한번 하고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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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얀 모자. 아휴, 개코나 노래를 부르는 건지 뜀박질을 하는 건지. 아, 아니요, 괜찮아요. 돈 주는데. 아이고, 고마워요 선생님. 아이고, 누가 또 줄 사람 없어? 에? 어? 어디 어디 어디? 아니, 아이고, 누나 고마워. 뭐 2만 원씩이나 주고 그래야. 악수 한번 하고, 어? 악수 한번 하고. 그렇지. 어. 아니, 내가 돈 받는데 왜 니그들이 지랄이야? 그치? 엄마, 아들내미 돈 벌러 가기 좀 비켜봐. 그치? 아씨, 아까 올라왔을 때 주지. 씨. 힘들어 죽겠구만. 또 어깨 훈련 시키는 것도 아니고. 아이고, 고마워요. 괜찮아요. 지금 주면 어떠고 이따 주면 언제요? 안 주는 사람들도 많은데 괜찮아요. 어디 어디. 아이고, 그래. 올라온 김에 수금하고 합시다. 위에서 줄 사람 얼른 돈 꺼내시오. 그치? 고마워 누나. 악수 한번 하고. 그치? 아이고, 아직도 그 집에 사시죠 누나? 예, 그래. 예. 내가 보니까 저쪽 동네가 물이 영 안 좋네. 그치? 저쪽은 전부 다 생활보호 대상자들만 왔는가 보다. 그치? 누나 비켜봐. 나 좀 내려가게. 아이고, 엄마 나 한 번만 내려갈게요. 아니, 그리고 이렇게 뭐 나오자마자 노래 한 곡밖에 안 했는데 이런 거 주고 그러면은 애 버릇 나빠져. 야, 많이 주고 그러지 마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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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? 아, 난 또 돈 준다고 그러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어떻게 한 곡 더 할까요? 박수도 한번.